뿌리를 끊지 말라고!
냉이캐다가 수석 발견했습니다. 수석.
냉이 냉. 야, 여기다 놓아, 여기다. 내가 설거지하면 엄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기가 막히지 뭐.
기가 막히네.
들고
응? 응?
뭐 이거 청국장 좋아해.
다 살리지?
엄마 지금 다 따버리고 있잖아.
어디다 따요, 요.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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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 따. 엄마가 알고 봤더니 우리에게 독초를 준 거야? 야, 진짜 크다, 여보. 돌에 걸린 줄 알았어. 근데 움직이더라고.
난 철들 생각이 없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철부지 부부입니다.
차를 지금 빌리고 있습니다. 이 차는 1박 2일에서 6만원이에요. 6만원.
52,000원.
네.
사람이 이렇게 자꾸 뭘 부풀리는 경향이 있지, 저. 아주 마음에 안 들게. 52,000원 보통 5만 원이라 그래. 그걸 또 6만 원이라 그러니? 어떻게 해서 조금이라도 더 부풀리려고.
아유, 너는 2시간 거리 장모님네 냉이 캐러 간다. 늘 이뻐라 해주시는 장모님, 맛있는 거 챙겨주시고 집에 갈 때 바리바리 챙겨주시는 장모님. 냉이가 동네에 지천에 널려 있다며 연락이 와서 우린 냉이 캐러 가고 있다. 아, 이번에 난 알았다. 마트 냉이랑 직접 캐서 먹는 냉이랑은 정말 틀리다는 것을.
이거 뭐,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이렇게 뭐, 예.
그냥 찍어 먹어도 된다는 거야.
그죠, 장모님. 이게 장모님, 이게 새우는 장모님 이게 소금구이로 먹어야 돼요.
엄마 그냥 먹어도 돼.
그래.
그럼요. 이게 촉촉함이 있어서.
알았어. 이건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잖아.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먹으면 되죠.
한번 드셔보세요.
기가 막히지 뭐.
기가 막히네.
어머니 저 요리사라니까요.
응? 아이, 그렇지. 요리사는 나도 알아.
근데 장모님 안 믿어, 사람들이.
왜 안 믿어?
<laughs> 사람들이 안 믿어.
내가 진짜, 내가 맨날 얘기한다, 장인어른한테.
안 믿어.
옛날에 그냥 별거 별거 다 해줬는데 내가 이리고 와 사이 있는 바람에, 이리고 와 있는 바람에 뭐 안 해준다고.
예. 예, 안 믿어, 사람들이.
왜 안 믿어?
왜 안 믿어? 믿긴 해. 데리야끼 마요네즈 맛있는데?
아, 이거 맛있다. 이렇게 하니까. 얘 저기 하나 또 있지, 이거.
이게 장모님 후라이팬에 굽는 거랑 이게 소금으로 하는 거랑 또 이게 또 틀려요, 이게 장모님.
아.
버터에 구워도 맛있어.
예, 버터구이랑 또 틀리고. 근데 이게 구이는 이렇게 이 소금구이가 제일 그래도 이게 뭐 수분도 안 빠져나가고 딱 이게 수분이 딱 잡아주거든요, 소금이. 그리고 이게 또 새우도 너무 큰 새우는 또 별로야.
야, 네가 까먹어. 응?
너무 큰 것도 또, 예, 그렇지, 새우가.
아, 너무 커도 맛이 덜하다는 거지?
손톱이 너무 짧게 잘리고 그래서 아파서.
그래. 나 바짝 가야죠.
수분기가 딱 있네.
야, 맛있다, 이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구나.
그리고 또 이게 또 까먹는 재미가 있죠, 이거.
이거 맛없게 맛없게 또 이거를 쪄서 먹잖아. 아.
아,
이렇게 불 앞에서 여보 술을 먹으면 훅 가는 거야. 이런 숯불 앞에서 술을 먹잖아? 그럼 아주 훅 간다고. 저 가위로 자르려고.
응? 응?
들어가.
저도 하나 더 드셨어?
그냥 좋아하는데.
어, 청국장 좋아하지.
이건 뭐야? 무,
고등어 조림.
아, 고등어입니까?
네.
아, 청국장.
네.
이거 생채 가져가라고 도시락 싸가지고 그러니까 건주 가져가라고 해놨어.
아, 그냥, 아침에 그냥 거하게 먹는구나.
냉이.
오랜만에 나도 이렇게 여보, 아침에 거하게 먹는다.
아침에 오면 맨날 ABC 주스 먹잖아. 살찐다고.
일어난 지 10분 됐네, 10분. 아, 대단하죠. 어제도 여기 올 때 안 씻고, <laughs> 오늘도 내가 다 이틀을 세수 안 했네요, 이틀.
응. 어, 추워서 물을 못 대겠어, 저기.
아니요, 자기 3일 안 했네. 토요일날 술 만땅 먹고 들어와서 일요일날 내내 세수 안 하고 있다가
일요일에 물이라도 다 았겠지.
<laughs> 다 괜찮은 분이 오늘이 3일차 세수 안 해서
근데 안 들어오면 됐지.
안 쉬면
대단합니다.
안 들어오면 됐지. 들어?
이 백옥 피부,
엄마는 안 쉬면 잠이 안 와서 만들고 빨리
대단합니다.
나의 피부의 비결이야.
먹어봐. 청국장 먹어봐.
피부의 비결은 안 씻는 거다.
맛있다. 여기도 냉이 넣었나 봐.
거기 냉이도 넣고 달래 달래.
아, 달래구나. 냉이 아니고.
달래 넣었어.
맨날 우리 집에서는 허운주 얘기하면 그냥 업고 살으라고 막 그러는데.
그럼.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지.
너 먹고 살래?
네. 업고 살으래.
맨날 등짝 맞아왔어. 어머니한테. 그러니까. 왜 찍어?
딸은 설거지 안 하고 엄마가 하는 거지 찍는 거야. 딸이 원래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치워. 타이밍을 놓쳤어.
딸은 설거지 안 하고 엄마가 하는 거.
내가 설거지하면 엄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한단 말이야. 더럽게 했다고 또 뭐라 그런단 말이야. 언더더, 언더더. 이 퍼런 게 다 냉인가?
아니야.
아니야?
여기 무슨, 여기는, 여기 안에 밭인데요, 밭?
이 빨간 거.
이런 거 냉이야.
이런 거.
다 냉이야.
이거 맞지?
어떤 게 빨갛게 냉이라고?
이게.
이거?
이거.
여봐, 이런 거.
이게 왜냐면 한 장소에서 계속 하는 게 아니야, 여보. 찾아.
봐봐. 봐, 내가 깨줄게. 자, 이거 뜯어.
여보, 뿌리를 그렇게 다 잘라버리면 어떡해.
그거 잘 켰는데.
아니, 뿌리를 여보가 다 동강동강 자르고 있잖아.
내가?
그래, 줘. 야, 그렇게 뿌리.
이게 맞잖아, 이거.
엄마, 이민영이 뿌리를 다, 뿌리도 아니라고.
봐.
자, 주워.
여보! 뿌리를 끊지 말라고! 엄마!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큰 애들! 엄청 많다, 엄청 많다. 이게 다 냉이야. 우리가 밭을 골라주는 거라고. 밭고랑을 이렇게 해준다고.
자기가지 캤다가는 2박 3일 동안 캐겠다. 안 보여, 얼굴 때문에.
냉이, 냉이.
좋다, 끝. 아, 이제 퇴근, 이제.
안 돼, 이리 와.
들어간다.
이리 와. 맨손으로 패, 여보는. 냉이가 손질하기 되게 그지 같거든, 여보.
응, 그만 캐자 그래. 이제 가자, 이제 퇴근.
아니야, 됐어.
퇴근.
무쳐 먹을 만큼은 떼야지.
엄청 많이 캤는데?
엄청 많이 안 캐서 엄마 캔 거 못 봤어?
여보, 이거 봐봐, 이거.
뼈다. 뼈다.
이거 봐봐.
뼈야.
이게 여보, 사람 뼈일 수도 있어.
사람 뼈를 이렇게 낮은.
인골.
그래.
인골 모릅니까? 인골?
어디 뼈라고 그게?
아니면 공룡 뼈일 수도 있어.
여기 밭에서 갑자기 공룡뼈가 나와.
응. 냉이 캐다가 수석 발견했습니다. 수석. 딱, 역시 제가 보는 눈이 있죠? 이게 뭐 무거워, 돌이.
돌이니까 무겁지.
밭에서 이런 수석 캐기 힘들어. 이게 무슨 암이지, 여보? 퇴적암.
퇴적암이 여기 있다고?
퇴적암 아니야?
퇴적암은 여보 뭔가 쌓여서 돌이 되는 게 퇴적암이잖아.
그러면 변성암.
변성암이 뭐야?
아, 사암, 사암.
사암은 모래가 된 게 사암이고.
아이고, 씨. 됐어, 이제 가자, 이제 그만 가.
또 아는 암 없어?
<laughs> 골수암?
그건 진짜 암이고. <laughs>
<laughs> 장모님의 집에다가 내 기증해야지. 오, 무거워.
여보 엄마한테 혼난다. 엄마가 가져왔다.
와, 진짜야, 봐봐. 딱, 그죠?
딱 뭐?
이거 딱 쓰잖아, 일단.
여보 엄마한테 혼나고 싶어?
안 혼나?
우리 엄마 이런 거 싫어해. <laughs> 발견했다고 가져가.
자, 이거 봐, 이거 봐.
가져가. 자, 가봐.
가자.
가봐. 엄마한테 가서 수석 발견했다고 엄마 집에 쫙 기증한다고 해봐. <laughs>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장모님, 제가 수석 발견했어, 수석. 기가 막히죠?
아유, 무슨 수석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엄마, 엄마, 이거
아유, 힘들어 죽겠네, 진짜.
<laughs> 아, 예.
엄마 집에 기증한대.
아이, 됐다 그래.
아유,
이거 이렇게 봐봐, 딱 이거 쓰면 딱이요. 그지 않아?
아유, 씨.
귀중한데 엄마 집에 이거 가져갈 판이야.
야, 그만 가자.
어떡할 거야?
아유, 안 돼, 안 돼. 아유, 안 돼. 좀 놔, 빨리 놔. 여기다 놔.
<laughs> 거기다 야 여기다 노래 여기다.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여기다 빨리 놔.
아, 진짜 이거 봐봐, 딱 이거,
아이,
여기
딱 이거 수석판인데.
놔. 여기다 놔.
<laughs> 앞에
노래.
여기다 놔.
기가 막히잖아 이거. 이거 딱 이거.
아유, 그 흙이, 아유, 됐어. 가세. 가세 다듬어야 돼, 이제.
나 이거 채집하기 보고 딱이야 이거.
엄마 왜 이렇게 많이 캤어?
아유, 다. 아니, 엄마 이렇게 캐들을 둘이 뭐 하고 다니냐?
아, 해봐, 해봐.
와, 아쉽다, 아쉬워.
아니 좀 캘라.
야, 야, 이만하면
나도 이만큼 캤어.
아쉽다.
충분해, 이만하면 충분해. 가자.
좀 캘라 치면
자, 이도. 아, 추석이 아까운데 이거.
야, 엄마 못 봤어? 여기다 나 여기다.
<laughs>
이거
아, 바람 많이 부네. 다듬는 게 더 중요하죠. 거의 다 있네.
저기 많잖아.
여보 이거 아직 내가 캔 거 다 못한 거야.
아직 은주가 캔 거 다 못했잖아.
아니 내가 엄마 집에서 뭐만 자꾸 키우면 그렇게 죽더라고.
아, 키우지 마. 뭘 키워, 왜.
아, 키워보고 싶으니까.
아유, 씨, 나는 안 키우고 싶어.
아니면 이번에 이 저거 퍼서 뭐 냉이를 키워, 냉이를 넣고 딱.
냉이를 왜 키워? 냉이도 꽃이 피긴 하는데 그지 엄마?
이거 얘 벌써 꽃몽오리 줬더라, 얘.
냉이 꽃 피면 못 먹는다 그랬어.
그럼.
그래.
억세서.
그래, 뭐 냉이나 키워 가서 집에서.
냉이를 왜 키워? 냉이 먹는 거야.
딱 봐도 여보 틀려 자기. 와, 손놀림이 틀리잖아.
뭐가? 엄마는 그냥 다 따고 있는 거라니까. 나는 구분해서 따고 있는 거고.
아니, 나도 구분해서 딱.
자기가 차했다가 뭐 굶어 죽게 생겼다. 야, 냉이 하나 먹다가 뭐
얘처럼 했다가는 굶어 죽지, 뭐, 이거 뭐, 뭔 밥 먹고 살겠어, 저래가지고. 아유, 진짜.
한 네다섯 개 하면 자기는 하나 겨우겨우 해.
봐봐, 이렇게 나는 살릴 애들을 많이 생기잖아.
아유, 하나도 못해. 아유, 누구 뭐 안 살리나? 다 살리지.
엄마 지금 다 따버리고 있잖아.
어디다 따요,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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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 따, 야, 야, 봐봐, 여보, 요, 야, 이런 애들도 먹을 수 있는데 다 따버리고.
요, 따야 돼. 에휴. 아유, 웬만하면 따.
여보, 냉이 아예 이만큼 많어.
저렇게 많은데 무슨 살리고 뭐 언제 하겠다고 다 살리고 그래.
<laughs> 이렇게 많은데 언제 그걸 언제 하려고 그래 그거를.
그런 걸 언제 해? 아유, 빨리빨리 해야지.
아, 이렇게.
아유.
어떡하지?
얼마큼 남았어?
이거 무치려고 이만큼 뺐는데 이만큼 나왔는데
아니 뭐 냉이 폭탄 맞았어?
더 묻혀야 되나? 더 해? 더?
그렇게 많은데도 그렇게 많이 하는데도 지금 <laughs> 이렇게 많어? 저희가 이거 먹고,
끝날 수도 있어.
예, 저희가 이거 먹고 영상이 한 열흘 가까이 안 들어오면 저희는 갔는지 아시면 됩니다. 저희가 먹고 영상이 한 열흘 넘게 안 올라온다.
간 거야.
그러면 저희는 간 겁니다. 둘이 같이 동쳐 먹고 그냥.
자, 오늘
엄마가 알고 봤더니 우리에게 독초를 준 거야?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은데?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 데치는 게 보통 몇 분인지 몰라?
잘 모르겠어요. 자, 됐어. 이제 빼도 돼.
그리고 찬물에 해야 되지?
이거 손 한번 흔들어주고.
내가 지금 그럴 생각이 없어.
구독과 좋아요 빨리 해주고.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다음에 우리 못 볼 수도 있어요.
네.
못 보면 뭐 어쩔 수 없어.
근데 아쉬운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어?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했던 걸 아는 사람도 없어.
응.
많이 없을 거야.